결혼이라는 것은 허니문이나 낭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필히 그 결혼의 선제 조건이 되는 것은 상대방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알지 못한 채 우리가 결혼을 한다면은 그 결혼 생활은 사실 오래 가거나 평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러면 신부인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신랑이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간혹 교우들 가운데 목사님 믿음이 잘 안 자라요. 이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분명히 예배를 드리면 거기 있는데 믿음이 안 자란대요. 믿음은 계속 믿음의 자리에 나가야 되거든요. 말씀을 모르면 절대 믿음이 크지 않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자꾸 보고 싶어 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을 늘 가까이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 말씀을 아는 지적 이해가 우리 모두 교우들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 간구하죠. 하나님, 이슬이 밤에 내리는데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고 그 주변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셨어요. 근데 또 기드온이 더 마음이 힘든 거예요. 이번에는 양털에만 안 내리고 다른 곳에 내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듣고 또 그의 요청을 들어주셨어요. 이렇게 영적 체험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 기드온은 누구보다도 끝까지 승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대로요, 마지막 인생의 말년에 마무리를 잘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통해 분별하고, 말씀을 통해 중심을 잡고, 말씀을 통해 따라가는 것, 이 사람이 건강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사람, 집안에서 아무도 모르게 소극적으로 타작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첫 번째 또 말씀 뭔 줄 아세요? 큰 용사여 일어나라. Great Destroy, 파괴하는 자라는 거예요. 즉 이 말씀 뭐예요? 원래 너 이름은 베는 자야, 결단하는 자야. 사사가 예수님의 그림자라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는 신부 역시도 단호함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에는요, 긴장감과 때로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행함을 주기 전에 영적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내가 말씀으로 가까이 가야 되겠구나. 신부는 신랑을 빼앗기면 안 돼요. 근데 빼앗길 날이 온다 그랬어요. 그건 뭐 빼앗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빼앗아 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진짜 신랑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신부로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보십시오. 그리고 다시 말씀 앞으로 달려가십시오. 여러분이 가졌던 초기 고착화 현상, 아, 교회는 이런 것이지 뭐 일주일에 한 번 나가서 예배 드리면 돼, 그냥 잠자고 있는 남편 깨워서 어떻게 예배만 드리면 돼. 여러분이 그 단계였으면 한 단계 더 나가셔야 돼. 말씀을 들으셔야 돼. 말씀을 보셔야 돼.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결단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어떤 결단보다도 가장 귀한 결단은 말씀애로의 결단입니다. 내가 말씀을 보리라. 말씀에 눈이 열리리라. 신랑 되신 예수님 꼭 붙잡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승리하는 이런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